안녕하세요, 유패커입니다. 드디어 혼다 12월 프로모션이 공개가 됐습니다. 11월 달에 비해서 별 차이가 없으면 제가 영상 제작을 안 하려고 했는데 11월보다는 조금 나아진 점이 있어 가지고 제가 부랴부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작년 24년 연말에 정말 엄청나게 할인을 했죠. 그때 당시에는 유로 5 플러스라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뭐 혼다를 비롯해 가지고 일제 44 그리고 뭐 할리 데이비슨, 두카티, 뭐 BMW도 엄청나게 했었죠. 그 정도로 혼다가 할인을 많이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작년에 막 250만원씩, 뭐 골드윙 같은 경우는 500만원씩 뭐 이렇게까지 할인을 했으니까요. 작년 할인할 때 한 대를 기추하지 못한 게 아직까지도 아쉬운 점입니다. 25년도 12월은 뭐 작년에 12월만큼의 할인율은 아니지만 정말 레저 쪽, 특히 바이크 쪽이 정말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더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혼다 12월 프로모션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부터 말씀드리면 작년 할인을 크게 할 때 거의 23년식, 24년식을 거의 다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할인하고 있는 연식은 거의 다 25년식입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CB650R MT 모델, CBR650R MT 모델 이 두 가지 수동 모델만 제외하고 모두 25년식입니다. 그리고 작년과 마찬가지로 내용을 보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24개월 무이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전액 현금 일시불로 할 경우에 할인되는 금액 해가지고 두 가지인데, 24개월 무이자가 되는 카드는 삼성카드, 국민카드, 하나카드 이렇게 세 가지 카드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모델별 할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CB750 호넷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정말 타시는 분들은 극찬을 하는 모델이죠. 성능적으로 정말 재미있는 바이크다. 다만 아쉬운 점이 디자인, 곤충을 닮은 디자인, 그리고 4기통이 아닌 2기통이라는 점. 개인적으로도 4기통이었으면 정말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드는 바로 CB750 호넷이고요. 직렬 2기통이고요. 배기량은 755cc, 그리고 최고 출력은 9500rpm에서 91마력을 보입니다. 그리고 연비는 34.5 나오고요. 24개월 무이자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시불로 할 경우에는 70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가 1069만원인데 70만원 할인해서 999만원입니다. 1000만원이 안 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CB650R E클러치, 그리고 CBR650R E클러치 두 가지 모델을 살펴볼 텐데요. 연식은 25년식이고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금액 할인은 없습니다.
취등록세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CB650R E클러치는 1233만원이고요. 그리고 CBR650R E클러치 모델은 1333만원이니까요. 5% 하면 한 60만원대, 70만원대 정도 지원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엔트리 지원 프로모션이 중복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엔트리 지원 프로모션이 뭐냐? 계약일 기준 1년 이내에 2종 소형 면허를 취득한 고객에 대해서 딜러 내 용품 구입 50만원 상당의 구매 혜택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이번에 2종 소형 취득하신 분들은 엔트리 지원되는 모델이 많으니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원을 살펴보면요. 직렬 4기통 649cc에 그리고 12,000rpm에서 95마력, 연비는 31.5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CRF 1100 아프리카 트윈 한번 보겠습니다. 모델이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AS, ES, DCT 모델이 있고요. 트래블 패키지 모델이 있는데 제원을 살펴보면 엔진 형식은 OHC 병렬 2기통, 배기량은 1084cc, 최고 출력은 7500rpm에서 102마력, 연비는 31 나옵니다. 행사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AS, ES, DCT 24개월 무이자 혹은 162만원 할인에 투어 지원금 40만원, 토탈 202만원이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정상가 2445만원에서 2243만원. 다음으로 트래블 패키지를 보면 24개월 무이자 또는 175만원 할인에 투어 지원금 40만원 하면 2645만원에서 2430만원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정말 디자인 멋지다라고 생각되는 NT1100 한번 볼게요. NT1100 직렬 2기통이고요. 배기량은 1084cc, 최고 출력은 7500rpm에서 102마력, 연비는 30.5. 마찬가지로 25년 연식이고요. 24개월 무이자 또는 140만원 할인에 투어 지원금 60만원까지 해서 2100만원짜리를 1900만원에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레블 1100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많은 크루저 모델이죠. 아프리카 트윈 NT1100과 마찬가지로 1084cc고요. 최고 출력 크루저다 보니까 7250rpm에서 88마력 나옵니다. 연비는 31km. 앞에 소개해드린 바이크도 그렇고 리터급인데도 불구하고 연비가 30. 대단한 것 같습니다. 레블 1100은 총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MT 모델, DCT 모델, SE 모델 있습니다. 먼저 수동 모델 보면요. 24개월 무이자 또는 90만원 할인에 투어 지원금 60만원 더해서 1365만원에서 1215만원.
와, 정말 가성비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진짜 크루저 모델 중에서는 이만한 가성비를 가진 모델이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MT 모델 같은 경우는 와, 1215만원이면 진짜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DCT 모델, 듀얼 클러치 모델은 24개월 무이자 또는 110만원 할인의 투어 지원금 100만원, 정가 1665만원에서 1455만원까지 내려가고요. 그리고 SE 모델 1515만원짜리 100만원 할인해서 1415만원입니다. 다음으로는 CB1000 호넷 SP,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의외네요. 할인을 합니다. 직렬 4기통이고요. 배기량 1000cc입니다. 최고 출력 11,000rpm에서 야 158마력 나오고 연비는 22 나오고요. 24개월 무이자 또는 116만원 할인을 해서 1760만원에서 1644만원. 가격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CB650R, CBR650R 수동 모델 한번 보겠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클러치 나오고 계속 100만원씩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넘어갈게요. CB650R MT 모델 1173만원에서 1073만원, 그리고 CBR650R MT 1273에서 100만원 할인해서 1173만원. 다음으로는 CBR600RR이 있는데 이건 뭐 리어 캐노피, 뭐 휠 스티커라서 그냥 넘어갈게요. 다음으로는 500 배기량으로 넘어갑니다. CBR 500R, CL500, NX500, 그리고 레벨 500까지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CBR 500R은 2기통에 471cc, 8500rpm에서 50마력, 연비는 41 나옵니다. 24개월 또는 60만원 할인해서 908만원에서 848만원이고요. 다음으로는 CL500이고요. 24개월 무이자 또는 60만원 할인, 그리고 용품 지원 60만원이라서, 그래서 투어 지원금이 아니라 용품 지원이기 때문에 아마 의류나 액세서리 이쪽으로 아마 지원이 될 거라서 922만원에서 60만원 할인하면 862만원 되겠습니다. NX500 마찬가지로 금액 할인은 없고요. 의류용품 지원금 100만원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금액은 908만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의류나 용품으로 100만원치 구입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벨 500 24개월 무이자 또는 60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898만원에서 60만원 할인 838만원이고요. 마지막으로 CRF300 보겠습니다. 단기통 그리고 배기량 286cc, 최고 출력 8500rpm에서 27마력 나오고요. 연비는 44 나옵니다. 아마 이쪽 어드벤처 부분이 그렇게 스펙트럼이 넓지 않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꾸준히 할인 행사를 해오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24개월 무이자는 안 되고요. 10개월 무이자가 가능하고 또는 32만원 할인에 투어 지원금 40만원 추가해서 정가 782만원인데 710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2025년 12월 혼다 프로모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근처 혼다 매장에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많은 분들이 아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